오늘은 시편 51편 말씀을 가지고 참된 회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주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 51편은 시편 중에 가장 유명한 시편 중에 하나로 볼 수가 있겠죠. 특별히 다윗 왕이 범죄한 이후에 밧세바와의 간음죄를 저지르고 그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죽인 후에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듣고, 그리고 이 밧세바가 낳은 자신의 아이가 죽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로 회개하는 그러한 시기 때문에 이 시는 다윗의 참회시로 굉장히 유명한 그러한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왕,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을 꼽는다면 바로 다윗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윗은 그의 인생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이런 칭찬을 받았던 그런 귀한 왕이었습니다. 또한 다른 왕과 비교할 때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의 모델이었고 선한 왕의 모델이었습니다. 그런 다윗도 잠깐의 교만과 그리고 방심으로 간음과 살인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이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이 떠나지 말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회개하고 있다는 그의 믿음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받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바로 이 모습, 그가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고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살 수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셨기 때문에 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이렇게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죠. 우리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교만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때는 내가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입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 나는 왕의 자리도 필요 없고 부자의 자리도 필요 없고 명예로운 자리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나를 떠나지 말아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사오니 하나님이 나를 깨끗게 하시고 그리고 나를 떠나지 말아 주옵소서. 저는 10절과 11절 말씀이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속에 새롭게 정해진 마음을 만들어 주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님의 성령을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다 잃어도 하나님만은 잃고 싶지 않사오니 오직 주님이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믿음이야말로 다윗이 가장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오늘도 바로 우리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